완전 넓어, 완전 넓어. 뭐 눈을 어디다가 쳐야 될지 모르겠어, 완전. 저녁거리를 내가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상자가 이렇게 많고 뭐 시금치?
예, 섬초 단 시금치인데 이거는 예, 남해초라고 해요.
어? 섬초?
남해군에서 재배해서 이렇게 바로 올라와서 경매를 받아 사는 거고, 이거는 이제 노지 시금치라고 해서 해남에서 노지.
네. 네. 와, 아, 섬초랑 시금치랑 다른 거예요?
그렇죠.
나 지금까지 똑같은 줄 알았네.
완전 틀려요.
와, 장난 아니다.
맛은 남해초가 훨씬 좋고 반찬에 그냥 밑반찬으로 하기에는 노지 시금치로 많이 드시고.
아, 겨울에 좀 이렇게 맛있다라는 한 채소가 있나요?
현재 나오는 게 냉이.
네. 냉이, 냉이.
그렇죠. 그렇죠. 냉이국은 쌉쌀한, 특유의 쌉쌀한 맛이 있는데 굉장히 맛있죠.
그쵸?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한번 보십시오.
나 이거 처음 봐. <laughs>
<laughs> 이제
싱싱하네.
이 냉이는 정말 구하기가 힘든 그런 냉이에요. 이렇게 시커먼 이렇게 검었죠.
네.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썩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저 방금 그렇게 생각했어.
냄새를 맡아보면 그 향긋한 풀내가 나요.
자, 그러면 내가 또 이렇게 나는 직접 경험해보는 여자니까.
네. 맡아보세요.
와.
아, 특유의 풀내가 나죠.
그 정말 자연 냄새.
네. 그렇죠.
정말 이 자연 냄새. 여러분 보세요. 이게 사장님이 알려주신 팁. 냉이 이 까만 게 썩은 게 아니고 싱싱한 거예요.
네.
싱싱한 거. 이거 팁이야, 팁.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궁금한 게요.
네.
일반 사람들은 그 도매시장에 와가지고 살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살 수 있다, 없다, 이거를 기준으로 두지 마세요. 왜냐하면 전통시장 같은 경우, 재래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민들이, 뭐 광주 시민들이 가기 편하니까 여기는 서부 농수산물 도매시장이잖아요.
네. 네. 응.
그러니까는 그쪽에서는 소매로 사는 거고 여기는 도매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그렇죠. 근데 착각을 하시는 게 이거를 소분해서 이렇게 조금씩 팔면 굉장히 비싸요.
응.
인건비가 들어가죠.
아.
하지만 이렇게 4kg로 벌크로 사게 되면 거의 30% 40% 인하된 가격을 살 수가 있어요. 이거 하나 사셔가지고 뭐 윗집, 아랫집, 옆집, 뒷집 다 나눠서 드시는.
네. 나눠주는 센스, 나눠주는 마음으로.
<laughs> 그렇죠.
이거 아, 공동구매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요새 공동구매 많이 하세요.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이 냉이가 굉장히 싱싱하잖아요. 이게 4kg라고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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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이게 한 박스를 사게 된다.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실은 좀 냉이가 많이 <laughs> 올라서 오늘 시세로 48,000원 나왔는데, 그쵸.
네. 오.
어제 시세는 6만 몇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실은 조금 떨어졌어요.
와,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크기가 크네요, 진짜.
예, 예, 예. 수요는 적는데 이 공급하는 사람, 필요한 사람 많아요. 그럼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아, 고객님들한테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시원하게.
저희 서부농수산물 도매시장은 경매를 두 번 해요.
새벽 4시 반 그리고 11시 30분에 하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꼭 오시면 경매하는 거를 꼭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뭐 우리 뭐 소매로 사면 안 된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쁘신 분이 오셔서 좀 싸게 주세요 하면 싸게 드리죠.
뭐야. 진짜 사장님 센스 장난 아니다. 질 좋은 농산물 사러 서부 농수산물 도매시장으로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